알겠죠? 똑같이 평등하게 해주지는 않아. 그래서 자기 스스로 자기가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 그래서 그게 여러분이 앞으로 노인이 많으니까 나는 지금 젊은이들한테 노인 문제만큼은 국가가 노후 문제, 노인의 노후 문제, 부모 부양 문제는 자식들한테 주지 않겠다. 이게 내 공약 맞죠? 지금 정년 퇴직해가지고 죽을 때까지의 모든 생활은 국가가 책임지겠다. 이게 내 공약입니다. 맞죠? 그 다음에 청년들 결혼하는 애들 월급이 없으니까 결혼을 못하고 취직이 안정이 안 되니까 결혼을 못하니까 거기다 150만 원씩 주겠다는 거야. 맞죠? 그러니까 국민배당금은 청년 문제, 노인 문제를 일격에 해결해버리는 거 맞죠? 그래서 젊은이가 직장이 없어도 150만 원, 여자만 만나면 300이 나와 안 나와? 그래서 이 기본 생활이 되니까 장가 안 가겠다는 말을 할 수가 없죠. 이런 것을 25년 전에 주장한 사람은 결혼하면 1억, 애 낳으면 3천만 원, 내밖에 없어요. 근데 요번에 그 박 실장 그 신문에 난 거 있어. 그 한번 띄워봐. 허경영이가 그 출산 정책에 대한 그 정부에서 회의를 하면서 내 이름이 몇 번 나오더라고. 그죠? 그거 한번 보자고. 그러니까 허경영밖에 우리나라에서 그걸 내다보고 그런 공약을 하자고 한 사람은 없다. 요게 딱 나와 있어요. 에? 다 있죠. 저출산 선배 일본은 어떻게 하고 있나? 1호 신문이죠. 그죠? 방법은 대동소이 출산율 상승 중 한국은 대략 곤두박질. 일본은 출산율이 1.5. 두 부부가 약 두 사람 정도를 낳아요, 지금. 근데 우리는 두 사람 부부가 딱 남녀가 만나면 한 사람 정도 낳아. 1.1 정도 돼. 1.2. 그러니까 어떻게 돼? 점점 내려가. 세계에서 제일 저출산 1위야. 그럼 이걸 나는 25년 전에 내다보고 출산하면 3천만 원 주겠다 그러다가 미친 사람 소리를 지금까지 듣고 있어요. 그래 안 그래? 요새는 알만한 사람은 아, 저 사람 말이 맞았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알겠죠? 그러니까 지난해 문재인 대통령의 청와대 본관 충무실에서 열린, 아 이거 조금 올려, 좀 내려봐. 좀 내려봐. 그 사진 보여줘. 이 문재인 대통령이 여기서 회의를 한 거야. 저출산 때문에. 맞죠? 여기가 대통령 맞죠? 여기 보면. 그 다음에 지난해 문재인 대통령이 청와대 본관 충무실에서 열린 저출산 고령화 사회위원회 간담회에 참석했다. 청와대가 사진 제공. 자, 그 다음 올려. 국회 여성가족위원회 관계자는 양국의 경제성장 정서가 달라 같은 대책을 썼지만 일본과 우리가 비슷한 대책을 세웠어요.
결과가 나온 것으로 보인다. 다른 결과가 나온 것으로 보인다. 다들 정책 실패라고 지적하지만 뚜렷한 대책을 제시하는 전문가도 없다. 농담으로 획기적인 대책을 제시한 건 출산수당을 출산할 때마다 3천만 원씩 지급하겠다고 했던 허경영밖에 없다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대통령 앞에서 허경영 이야기 해서 안 했어? <laughs> 허경영 씨밖에 없다. 이렇게 회의를 했다는 소리야. <laughs> 그래 안 그래요? 올려봐, 올려봐. 아니 아까 왜 맨 위에는 또 글자가 있네? 내려봐, 내려봐. 이거 했나? 아, 자. 내려봐, 내려봐. 밑으로 내려봐. 스톱, 스톱. 대체 출산율은 인구를 현상 유지하는 데 필요한 출산율 수준으로 선진국의 경우 대체로 2.1명, 두 부부가 2명하고 조금 더 낳아야 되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 인구가 5천만 명이 유지되는 거야. 계속 노인은 죽어가고 태어나는 애와 그게 일치하는 거야. 근데 우리는 인구가 계속 빠져나가. 통장에서 돈이 계속 빠져나간 거야. 무슨 말이냐면은 일본이 대체 출산율 인구를 현상 유지하는 데 필요한 출산율 수준으로 선진국의 대체 경우 2.1명을 보고 있다. 진입은 일본이 먼저 했지만 현재 상황은 다르다. 한국 출산율이 일본에 비해 낮고 출산율 감소도 빠르게 진행하고 되고 있다. 이거를 이제 청와대에서 의논하고 있는 거야. 올려보세요. 거기에서 올려, 또 올려. 거기에서 뭐가 나와? 허경영 이야기가 나오잖아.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 출산 정책을 제대로 했던 사람은 25년 전에 허경영이라는 사람이 3천만 원을 주겠다고 주자. 앞으로 심각한 저출산이 일어난다. 이렇게 내다왔다. 그래 안 그래? 지급하겠다고 했던 허경영밖에 없다고 한다며 단순히 수당, 세금 공제 수준을 넘어 국가 차원의 변화만이 출산율 제고를 가능하게 할 것으로 본다고 말했다. 이 사람들 이야기가 또 나와. 그 뒤에 찾아봐. 그러니까 정부가 청와대에 앉아서 회의를 하는데도 허경영밖에 없다. 그 이야기 한 사람은 또 결혼수당 1억 주겠다는 사람도 내밖에 없다. 아니 출산수당만 주면 되나? 결혼을 안 가는데? 아니 우리가 뭐 지금 무슨 시대입니까? 아 이거 봐. 이거 들고 하니까 말라버리네. 이 문제가 있네. 에? 우리는 지금 5포 시대야. 5포 시대. 맞아, 맞아요? 5포 시대가 뭐야? 어? 뭐 포기요? 어? 결혼 포기. 연애도 포기하지. 연애도 포기야. 출산 포기. 출산도 아예 할 수 엄두를 못 내요. 결혼은 목돈이 필요한 거야. 출산, 연애하는 데는 자동차가 필요해.
옛날에는 차 없이도 했어요. 지금 차 없이 내가 가서 어디 가서 여자 하나 구해보겠다고 연애하러 가봐요. 지하철 타고 내가 나타나면 여자가 올까? 굉장히 여자 구하기 어렵습니다. 여자는 많은데 바다에 물은 많은데 먹을 물이 있나 없나? 없어요. 바다에 가면 여기 여자는 많는데 이 마누라 하나 고를 수 있나 없나? 굉장히 어려워. 알겠죠? 다 나한테 조건을 따져. 조건을. 목숨 걸고 붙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래 안 그래? <laughs> 그러니까 출산 포기 또 뭐가 있어요? 어? 예, 그러니까 예? 취업도 포기하지. 그러니까 직장도 그냥 포기해버려. 어. 직장도 포기하고 또 그다음 뭐가 있어? 응? 응? 결혼 포기, 연애 포기, 출산 포기. 그 다음에 뭐가 직장은 포기인데 이거. 주택도 포기야. 주택 구할 수 있나요? 주택도 포기야. 직장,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포. 우리가 옛날에 시골에 있을 때요. 낮 12시 되면 오포가 불었어. 그거는 사이렌이라고 안 하고 오포라고 그래. 오포. 낮 12시니까 정오 오자잖아. 그죠? 정오 오자에 포란 말이야. 오포. 그러니까 이 우리가 뭐 옛날에 볼 때는 이 오포가 불어가지고 그냥 12시에 사이렌이 샥 울렸는데 요새는 그런 오포가 아니고 뭐야? 요런 오포가 있어. 오포가. 알겠죠? 그래서 누가 내보고 허경영은 태양을 보고 생다이아몬드라 했으니까 미친 사람이다. 이래요. 옛날에 내가 결혼하면 1억 주자, 애 낳으면 3천만 원 그러니까 미쳤다고 그래서 안 그랬어? 길거리 가면 전부 다 웃어 내보고 미쳤다고. 근데 그 사람들은 우리가 망해가는 걸 모르는 거야. 지금 왜 경기가 없냐? 식당에. 노인들은 나이가 들어서 전부 요양원으로 가버리고 요양병원에 누워있고 인구 지표는 5천만인데 자빨 죽을 때를 대기하고 누워있는 사람이 10%야. 그 다음에 어린애가 거기에 또 한 10%. 그리고 실제 학생이 중고등학생이 어디 매상 완으로 주잖아. 그러면 이 젊은이가 없는 거야. 장사가 되나? 안 돼. 장사가 안 돼. 그러니까 점포 열어놔봐야 계속 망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시대를 여러분들이 올 거라고 미리 내다보고 내가 내놓은 게 결혼하면 1억, 애 낳으면 3천만 원. 이거요. 지금은 이거는 5천만 원으로 올렸지만은 애 낳으면 애 둘 낳으면 1억이야. 알겠죠? 쌍둥이 낳았다면 동사무소 가서 1억 받아오는 거야. <laughs> 그런데 이거 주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야. 1억하고 5천만 원. 거기다 국민배당금 있죠? 150만 원 있죠? 그래서 나는 국민의 3대 권리와 3대 주권을 찾아준다. 맞죠? 뭘로 찾아주냐? 대통령 되면은 즉시 국민들에게 가지고 있는 국민의 주권. 3대 주권이 뭐예요?
생존권,
투표권, 저항권, 혁명권. 내가 혁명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주권을 내가 찾아줘. 두 번째 뭐예요? 두 번째 국민의 3대 권리.
생존권, 소유권, 평등권.
생존권, 소유권, 평등권. 그럼 이거를 국민들이 지금 제대로 가지고 있나? 없죠. 평등이란 건 뭘 평등 말하냐? 요건 평등하게 나가 안 나가? 나가겠죠, 그죠? 이런 것은 좀 기본은 그래도 정부가 중산층이라는 거는 평등하게 해주겠다 이거예요. 알겠죠? 이 중산층까지는 해줘. 그 외에 중산층 이상 상류층이 되는 건 지가 알아서 하는 거야. 각자 알아서 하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부모가 연세가 들면 부모를 국가가 부양해줘 버려요. 맞아, 맞아요? 고민 있습니까? 아주 좋은 세상이에요. 그러니까 허경영을 만나가지고 백군까지 가는 동안이 천국이야.